안녕하세요. 세정여행버스 정기사입니다. 광주 오일팔 당시 조선대학교 학생이었던 고 김동수 열사 삼십구 주기 추모제에 참석하기 위해 광주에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조선대학교 안에 민주공원이며 추모비가 세워진 이곳에서 추모제를 하기 위해 서울에서 많은, 어, 동문들이 이곳을 관광버스로 오게 되었습니다. 추모제가 끝나면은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오일팔 묘역에 참배하러 갈 것입니다.
엊그제 그 저를 우리가 모셔드렸던 고 노무현 대통령의 말씀이 깨어있는 민주시민의 조직된 힘이야말로 이 세상이 민주화가 발전하고 민주, 인권, 또 소통, 행복, 통일 이런 것의 근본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모든 말들을 종합해 봤을 때 부처님 말씀은 너무 크고 깊고 또 초월적이고 영원하고 그래서 비교를 안 하려고도 되어지는 거니까 우선 거기는 제껴놓고 다른 소소한 일들부터 다른 일을 생각해봐도 민주시민이 된다는 거 대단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자기 욕심, 자기 탐진치 삼독을 영위해 나가는데 성취해 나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은 누가 됐든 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장애물이 됩니다. 그러나 민주시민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참사람, 부모님 뱃속에서 태어나기 전부터 우주의 에너지로서 하늘처럼 물처럼 더 맑고 넓고 크고 깊은 그 에너지, 그 참사람의 마음이 바로 민주시민입니다. 이 참사람의 마음에 종교다 뭐다 이데올로기다 이런 것들이 침투해가지고 변질시켰어요. 그런 것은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 대로 끌고 가는데 큰 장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은 다행히 한국 이 민주화의 운동에 온몸을 던져서 각성된 민주시민으로서 또 보살행과 직결되는 이런 길을 갔던 열사, 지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그걸 안 했다면 우리가 좀 부끄럽지 않겠어요? 김동수 열사 같은 분, 또 한 분 계시죠? 장성 사람. 여기도 장성이지만 이철규 열사.
자기의 청춘이 말리 같은 몸을 앞뒤 따지지 아니하고 무슨 주의 무슨 뭐 이런 거 자기 이해관계 초탈해가지고 온몸을 던져서 민주재단에 역사의 재단에 바쳤던 분이에요. 이런 분들은 생각할수록 진짜 민주, 인권, 평화, 통일의 보살이었다. 우리는 존경해야 합니다. 그런 분들을 존경하고 섬기지 않으면은 세상에 발전은 안, 돼, 안 돼요. 발전이. 이기주의자만 됩니다. 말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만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추모회를 갖는 지광 김동수 열사는 나는 여기 자주는 안 왔어도 잊어본 적이 없어요. 많게는 한 이십 년이 넘게, 적게는 한 십오 년 사회활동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 이 떨어져서 목숨을 바친 사람, 또 분신한 사람, 또 남들이 구타하고 고문해서 죽은 사람들 안아보고 가서 장례식 하고 그럴 때마다 꼭 떠올라요. 다 떠오르는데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지 않은데 지금 정치인들 하는 꼴을 보니까 정치인은 뭐 집권 여당을 나는 일단은 제끼고 봅니다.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가 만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잘못한 것은 우리가 호되게 꾸짖고 비판해야지만 그걸 아직은 힘을 타지 못했는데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옛날에 이 땅을 지배해왔던 세계의 강대국들, 제국주의자들과 접근 밀착해서 이러저러한 논리를 펴면서 모든 색깔론을 펴면서 이 땅에 민주, 인권, 통일을 막아왔던 그 세력들, 그들이 판을 치고 있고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만약에 집권을 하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일어나왔던 모든 것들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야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희생돼야 합니까? 반성을 못하고 있어요. 말 한두 마디 들으면 압니다. 아, 너는 무엇에 갇혀있구나. 너는 무슨 욕망에 갇혀있구나. 네 뜻은 완전히 색깔론이고 궤변이다.
지금부터 지광 김동수 열사 기념사업회 여러분들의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 영령을 추모하는 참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배단을 대표하여 이순규 고문께서 헌화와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 영령에 대하여 경애와 공경을 올리겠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희생 영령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도 공경. 바로 이상으로 참배식을 마치겠습니다.